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분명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공격을 종료한다고 알렸었고 이스라엘도 바이든과의 통화로 보복 공격을 철회한다면서 분쟁이 종료가 되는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이스라엘이 이란의 보복 의지를 다시 보이면서 중동 분쟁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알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번 악재 때문에 홍콩 이티에프 승인 호재로 나왔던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을 하게 되면서 하락세가 나왔었는데요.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은 미국에서 중동전쟁이 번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란에 대한 이스라엘의 보복을 강하게 반대하며 나서고 있고요. 이스라엘의 대응 시점이나 규모를 결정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분간은 추가 하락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게 됐고요. 강한 상승 구간에서 들어온 거래량 이후에 조정 구간에서의 거래량이 거의 없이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세력이 아직 시바이누를 매도하지 않았다고 판단해 볼 수 있고요. 특히 강한 하방 압력에도 아래꼬리를 만들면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에서 세력들이 남아있다는 걸 잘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의미 있는 지지라인이었던 영 점 영삼오 원이 무너지긴 했지만 이번 조정으로 버티고 버티던 스마트 개미들마저 털어버리고 물량을 받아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새로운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남아있는 시바이누의 호재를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의 조정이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시바이누의 가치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될 거라고 말들을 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분석업체 코인코덱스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까지 이백이십칠 퍼센트의 급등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더해지면 신고가를 달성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챗봇인 그록은 시바이누의 기술적 데이터와 시장 상황에 대한 포괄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이번 달에 영 점 일삼 원까지 폭등을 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이 예측을 뒷받침해줄 시바이누의 내부 정보가 공개가 돼서 커뮤니티에서는 현재 상승 기대감으로 흥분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엄청나게 폭등할 거라는 에이아이의 예측을 뒷받침해줄 시바이누의 내부 정보가 무엇이 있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을 신흥부자로 만들어드릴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시바이누의 내부자 정보가 공개가 되면서 시바이누 홀더분들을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시바이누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 시바리움을 좀 살펴보면 장기간에 걸쳐서 거래량이 정체가 되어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네트워크 활동이 다시 활발해지면서 커뮤니티 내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반전의 근거로는 시바리움의 총 거래량이 어느새 사억 건을 넘어선 건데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은 무려 천백팔십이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런 증가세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플랫폼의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네트워크의 활동량이 증가를 하면서 새로운 계정의 수도 무려 육천팔백이십삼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상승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시바이누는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밈코인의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한다면 관심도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시바이누의 관심도는 현재 역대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는데요. 지난 육 개월간 시바이누는 생태계를 계속해서 넓혀나가면서 인기가 점점 증가해 왔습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관련 게시물만 구만 육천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요. 이 정도면 그냥 전 세계 사람들이 한 번이라도 시바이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다고 보면 되죠. 그만큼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도는 밈코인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바이누의 상승 모멘텀은 뭐니뭐니 해도 연소율이겠죠. 이번에 하루 동안 엄청난 연소율을 보였었는데요. 시바이누 육억 오천칠백만 개 이상의 대규모 소각이 진행이 되면서 무려 육만 사천 퍼센트가 급증한 연소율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번 소각 시기가 이스라엘과 이란의 분쟁으로 crypto 시장 전체가 하락하던 시점과 같은 시기였는데요. 이런 점을 봤을 때 이번 대규모 소각은 하락을 막기 위한 시바이누 팀의 대응 조치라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장점인 커뮤니티를 활용한 네트워크 활성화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아주 영리한 대응이었다라고 분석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이번에 대형 고래들의 유입이 사천억 개에서 이조 육천억 개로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급증을 했습니다. 이런 대규모 투자자들의 유입은 아마도 상승의 분위기를 기대하거나 다른 전략적 이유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시바이누는 이 차 폭등을 기대할 수 있는 분석들을 통해서 에이아이 그록 역시도 이번 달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사월 삼십일까지 영을 하나 지운 영 점 일삼 원까지 상승할 거라는 예측을 해서 모두를 흥분케 한 것입니다. 이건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와 함께 엄청난 상승 기대감을 데이터화해서 예측을 한 것인데요. 거기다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 만큼 이제 미국에서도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정적이죠. 그러면 이더리움 기반의 시바이누도 역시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시바이누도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시바이누의 상승은 그냥 기정사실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조정 구간에서 절대 흔들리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거고요. 저와 함께 잘 견디셔서 우리가 목표로 한 경제적 자유, 시바이누를 통해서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매일 이렇게 좋은 호재 정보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지만 코인 투자에서 언제나 손해를 보는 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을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 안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 구독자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루하시더라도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이때 한창 만 이천삼백 달러, 하나로 대략 천육백만 원까지 상승하던 때인데 갑자기 오랜 기간 하락을 하더니 사백만 원대까지 하락을 이어가던 때가 있었죠. 이때 저는 코인 초보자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고점에 진입을 했다가 하락을 온몸으로 경험을 하며 패닉에 빠진 때였고요. 아마 이때부터 crypto 시장에 대해서 미친 듯이 공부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루나 사태 때 차트인데요. 한때 백십육 달러, 하나로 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던 루나가 일주일 만에 영 점 삼구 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봤던 사건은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이때 저는 이미 비트코인 하락으로 패닉에 빠져있던 터라서 다행히 루나 사태만큼은 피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코인의 갑작스런 하락은 세력이 아니면 정말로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걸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수많은 투자 경험으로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예상을 할 수가 있다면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말인데요. 하지만 이것도 많이 불안한 방법인 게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년간의 투자 경험이 있어도 그날의 컨디션이나 환경에 따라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경험과 함께 안전장치가 하나 필요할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큰 수익을 보장해줄 안전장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에이아이 지표인데요. 코인 초보분들도 좋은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아주 정확하게 잡아주는 거 보이시죠? 이게 보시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여기에 담긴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게요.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여러 가지 지표들, 뭐 알에스아이, 피보나치, 이평선 등 여러 보조 지표들을 종합 분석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주고요. 그리고 이전에 이벤트로 드렸던 강의 자료 내용을 토대로 상승 패턴, 하락 패턴 모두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이젠 따로 시간 내서 공부할 필요도 없죠. 특히 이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는 장점은요. 여러분은 전업 투자자가 아니다 보니까 언제 상승하고 언제 하락하는지 계속 차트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다 놓칠 수가 있죠. 그래서 매수, 매도 신호 놓치지 마시라고 알림까지 모두 설정을 해뒀고요. 신호가 뜨면 바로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주기 때문에 대응하기도 매우 쉬우실 겁니다. 지금 보시면 시바이누를 제일 많이 들고 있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중에도 이렇게 아직도 이백오십육 퍼센트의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 에이아이 지표 덕분에 매수 신호에 따라서 낮은 평단을 항상 유지를 하면서 큰 수익을 맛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총액 보시면요. 여러분들도 이 에이아이 지표가 있으면 금방 이렇게 시드 불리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비트코인으로 크게 돈을 잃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수익에 간절한지 너무나 공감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에 간절하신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도움이 되고자 에이아이 지표와 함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물고기 잡는 법이 아니라 잡힌 물고기를 입에다가 떠먹여주는 굉장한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이 에이아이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벌고 있는데 나만 이 에이아이 지표를 안 쓰고 있으면 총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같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공개적으로 유튜브상에 파일을 올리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파일을 가지고 유료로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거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자료들을 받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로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드리는 이 에이아이 지표로 준비 잘 하셔서 이번 불장의 기회를 꼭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